주의 나라 위에 성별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라고 왜 내 가족들도 사랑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내 교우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싶은 것이 저희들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지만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또한 현실이고 사실입니다. 그리하오니 성령님께서 이제 저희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섭리하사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 여정 뒤돌아보고 삶의 과정 과정 살펴보면 전부가 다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요 복이 아닌 것이 한 가지도 없다는 사실을 겸손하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에 같은 고백 드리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감사를 저희들이 예물로 표시하오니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띄어지는 그곳에 사랑이 넘쳐나고 은혜가 넘쳐나고 감사가 넘쳐나는 에덴 동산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이 예물들 속에 스며있는 저희들의 땀과 눈물, 간절한 간구와 기도, 여러 가지 속상한 것들도 기쁨과 감사한 것들 다 포함되어 있는 하나님 아십니다. 살피셨으니 이제 가장 합당한 복을 가장 적절한 때에 풍성히 부어주시고, 그리하여 우리 입술에서 더 높은 찬송이, 우리의 삶에서 더 깊은 감사의 기도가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바라옵나니 우리 들꽃의 모든 기관, 구역, 한 분 한 분의 성도들 하나님 일일이 주관하시고 섭리하여 주셔서 사랑만 하기도 부족한 인생 온통 사랑에다 다 쏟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저들이 서고 앉는 자리, 저들이 함께하는 모든 자리는 사랑의 동산되는 그 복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도 당신의 많은 일꾼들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헌신하고 섬김을 다했습니다. 일일이 살피셨으니 저들에게 생활의 복 갑절로 더해 주시고 하나님 은총 7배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간절히 바라옵나니 지금 교육관에서 말씀 먹고 또 기도로 자라는 우리 어린 생명들 하나님 특별히 안아주셔서 저들이 나라와 민족을 충분히 짊어지고 나갈 만한 큰 종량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가지 더 원하고 바라옵나니 이 나라와 민족에게 복 주셔서 참된 평안, 진정한 자유 속히 회복하게 하시고 민주주의가 온전히 확립되어 만백성들이 다 마음 평안한 가운데서 자기 역할과 사명을 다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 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리지 못하고 아리지 않는 것들까지도 다 이루신 하나님 찬양하옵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주보 한번 살피겠습니다. 오늘은 경건훈련 2반이 대상인데 한 가지 광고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시고 그 교육 시간까지 텀이 좀 길어서 좀 지루하기도 하고 또 어디 좀 그런다고 해서 제가 1시 40분에 이렇게 교육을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숙제 한 가지, 장로님을 중심으로 같은 반 모든 이 교육생들이 꼭 같이 모여 커피를 한잔 하시든지 맛있는 차를 한잔 나누시고 난 다음에 이 교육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당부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별 담당 사역 잘 게시가 되어 있으니까 잘 숙지하셔서 충성되게 잘 감당해 주시길 바라고, 지난주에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선한 손길이 있어서 이처럼 예배당 내 온풍기를 교체하였습니다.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우리 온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은 깊은 겨울 같지만 며칠 지나면 또 봄이 옵니다. 그러잖아요. 늘 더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시되 늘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실 우리 하나님 믿고 기다리면서 내 가정 속에서 혹 작은 다툼이나 불화가 있어도, 우리 교회 가운데서 혹 작은 미움이나 혹 시기와 질투가 있어도, 또 민족적으로도 많은 갈등이 있고 국민적으로도 큰 이렇게 싸움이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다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고 모두가 화해와 화목으로 나아가는 그 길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가정에 행복이 넘치고 우리 교회가 부흥을 더할 것이며 이 시대와 사회도 곧 하나님의 뜻 안에서 참된 평화를 찾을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도 서로의 안부와 서로의 처지와 형편을 물으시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일어나셔서 406장 찬송 같이 부릅니다.
충만하리. 주의 영원한 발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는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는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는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 보호하심이 덮어주고 가려주는 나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또 다른 나의 모든 삶의 자리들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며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되고 에덴 동산이 되기를 바라고 소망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과 그 가정들과 특별히 우리 자녀들 나아가는 길에 이 나라와 민족의 역사 위에 복음 전도자들과 저들의 사역의 현장 가운데 거룩한 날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모든 교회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